엠스톤의 혁신적인 무선 키보드 그루브스톤 지브이팔엠은 사용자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이 제품은 블루투스, 유에스비, 유에스비, 타입C, 알에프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등 다양한 연결 방식을 지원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tenkeyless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브이투 축과 삼십팔 그램의 가벼운 무게는 타이핑 시 부드럽고 쾌적한 감촉을 선사하여 사무용은 물론 게이밍까지 완벽하게 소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무선의 편리함과 뛰어난 타자감, 빠른 배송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선물용으로도 손색없습니다. 엠스톤의 신뢰성과 뛰어난 품질이 결합된 이 키보드는 사용자들의 일상과 업무, 게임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